가난을 거꾸로 읽으면? 네, 맞습니다. 당신입니다. 이 간단한 언어유희가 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을까요? 아마 평범하게 열심히 살던 우리들이 하루아침에 벼락거지가 되고 노동소득으로는 자산 폭등을 도저히 따라잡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당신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한국직업능력연구원 데이터를 보면 이천육 년 십삼 점 사 퍼센트였던 상향 사회이동성 지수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십 점 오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이는 오이시디 평균 수준으로 계층 이동이 사실상 불가능해진 시대를 의미합니다. 부모의 경제적 지위가 자녀의 미래를 거의 결정짓는 세상이 된 것이죠. 그렇다면 정말 평생 가난해야만 할까요? 행동경제학은 가난을 지속시키는 무서운 심리적 덫, 바로 결핍 마인드셋을 발견했습니다. 돈이 부족하다는 스트레스가 뇌의 인지 자원을 고갈시키고 돈 걱정이 끊임없이 뇌의 주의력을 빼앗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하루 뽕 뽑아야지라는 조급함에 빠지게 되죠. 이런 충동적인 결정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가난의 늪으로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정지 버튼입니다. 충동적으로 반응하려는 순간 심호흡을 하고 잠시 멈춰보세요. 이 짧은 멈춤이 뇌가 감정적인 반응에 즉각적으로 휘둘리는 것을 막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시간을 벌어줍니다. 이렇게 숙고의 뇌를 가동시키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부를 향한 첫걸음을 떼볼까요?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한 욕심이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책임에 가깝습니다. 돈은 더러운 것이라는 부정적 믿음을 버리고 돈은 당신의 가치를 실현하는 도구라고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가난의 고리를 끊는 길은 거창한 게 아니라 매일 올바른 선택을 하나 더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긍정적인 삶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먼저 수입과 지출을 투명하게 기록해서 돈의 흐름을 파악하세요. 그러면 숨어있던 돈이 보이기 시작하고 가장 큰 지출 항목부터 줄여나가는 효과적인 절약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적게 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현명하게 쓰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소비와 무의미한 소비를 구분하는 안목을 기르고 충동 구매를 막는 스물네 시간 대기 규칙을 적용해 보세요. 진짜 필요한 물건인지 하루 뒤에 다시 생각하면 대부분은 필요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현명하게 소비하며 돈의 흐름을 파악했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차례입니다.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부채를 줄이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특히 고금리 부채부터 상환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또한 비상금 마련은 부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최소 삼에서 육 개월치 생활비를 비상금으로 준비해서 갑작스러운 경제적 충격에 대비하세요. 이렇게 기반이 마련되면 비로소 투자를 시작할 때입니다. 하지만 뛰어들기 전에 반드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투자에 임할 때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위험 감수 능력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수익을 보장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배우는 일은 평생 연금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쌓은 역량을 바탕으로 유튜브, 블로그, 고배당주, 에어비앤비 등 부업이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통해 수입원을 다변화하세요. 결국 내가 일하지 않는 시간에도 돈이 벌리는 패시브 인컴을 만드는 것이 진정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이를 위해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무기는 바로 시간입니다. 이십 대에 시작한 투자와 사십 대에 시작한 투자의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부자들은 감정이 아닌 숫자로 의사결정을 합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친구로 만들 때 진정한 투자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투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은 가만히 있어도 당신의 돈을 훔쳐가기 때문이죠. 부동산은 여전히 한국에서 가장 강력한 자산 증식 수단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레버리지는 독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세요. 또한 세금 절약 역시 수익 창출만큼 중요한 재테크입니다. 연금 계좌와 각종 공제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여 새는 돈을 막는 현명한 습관을 들이세요. 부를 제대로 누리려면 건강한 몸이 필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물론 양질의 수면은 좋은 의사결정을 돕는 필수 요소입니다. 인간관계에 투자하되 당신의 에너지를 뺏어가는 사람은 과감히 차단하세요. 작은 성공에도 감사하고 축하하는 마음이 더 많은 풍요를 끌어당깁니다. 결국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은 개인의 승리를 넘어 사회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구조적 제약을 인정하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